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매 탈탈탈의 저는 설춘환입니다. 최근에 이제 경매 물건들 또 여전히 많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인천의 아파트 두 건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우리가 통상 재개발, 재건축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가장 큰 차이는 재개발은 정비 기반 시설이 열악하다. 따라서 도로도 새로 내야 되고 건물도 새로 짓는 이런 거라고 한다면 재건축은 정비 기반 시설은 양호한데 건물만 너무 낡았다. 그래서 기존의 도로 그대로 유지하고 건물만 새로 짓는다. 재건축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최근에는 강남의 압구정동의 현대아파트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격이 상승하기보다는 급등했다. 이렇게 좀 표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서울의 재건축 또는 재개발 핵심적인 곳 두 군데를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도 압구정동과 한남뉴타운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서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30년이 지나면 재건축을 할 수 있는데 오늘의 아파트도 여러분들이 한번 잘 보시면 어떨까. 다만 중요한 것은 30년이 되었다고 무조건 재건축을 하는 것은 아니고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는 기본적으로 현장에 가셔가지고 중개사무소 등을 들러서 확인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경매에서의 어떤 최저가와 현재의 시세 잘 파악해서 싸게 낙찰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준비한 자료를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재건축이 기대되는 인천의 아파트 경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물건은 인천 남동구 만수동의 아파트입니다. 인천 남동구의 만수동 아파트. 자, 이 아파트는 인천지방법원 경매 10개, 사건번호 2022 타경 529782, 물건번호 1번 사건입니다. 만수동의 만수주공아파트 8단지의 어떤 층, 어떤 호수, 공급면적이 17평형, 전용면적은 13.59, 대지권이 10.44니까 나빠 보이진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기본적으로 최저가가 2억 2,200만 원인데 두 번 떨어져서 반값 1억 800만 원 정도. 일단 직관적으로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91년산이니까 이미 30년은 지났고요. 15층 중에 12층은 뭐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조합원이 되고 분양 대상이 된다라고 한다면 아마도 좋은 호수를 분양받지 않을까. 건물의 전용 면적 13.59, 대지권은 10.44 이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사건은 어쨌거나 근저당권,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낙찰되면 다 없어질 것 같고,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는 거 보니까 아마 소유자 겸 채무자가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 유찰된 최저가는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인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현재의 시세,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제대로 한번 체크를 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관심 있다면 8월 23일 날 인천지방법원에 가서 입찰하면 됩니다.
자, 위치는 여기가 이제 7단지하고 8단지가 함께 있는 것 같습니다. 대단지 아파트, 초등학교를 끼고 있고요. 인천 2호선 남동구청역 도보로 뭐 한 1분 거리, 만성중학교도 있네요. 일단 뭐 위치는 상당히 좋아 보인다. 주위에 뭐 인프라 이런 것들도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죠. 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2022년 6월 15일자 근저당권. 전세권 등재되어 있는데 2022년 6월 15일자 같은 날인데 여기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에 특별한 코멘트가 없는 걸 보니까 전세권자가 날짜는 같은데 아마 근저당권보다 접수번호가 느려서 아마도 소멸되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특별한 문제는 없다. 자, 시세는 현재 44.94, 1억 8,500. 물론 이제 그전에는 1억 3천만 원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두 번째 유찰된 1억 원대 초반은 굉장히 매력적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재건축을 하든 안 하든. 그래서 현장 가서 현장 분석해보고 권리 분석해보고 특별히 문제가 없다면 일단 적절한 가격에 낙찰받는 거 좋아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재건축이 기대되는 인천의 두 번째 아파트는 부평구 산곡동의 아파트입니다. 부평구 산곡동의 아파트. 자, 부평구 산곡동의 아파트 인천지방법원 경매 7개가 담당이고요. 2022 타경 535053 사건번호 물건번호 1번. 현대아파트 몇 동의 9층 공급면적 31평형 전용면적 25고요. 대지권도 15.8이니까 상당히 좋아 보인다. 85년산인 거니까 거의 40년이 되어간다. 재건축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14층 위에 9층이니까 뭐 좋아 보인다. 이 사건의 말소 기준 권리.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신고가 날짜가 같네요. 예, 그러면 임차인의 대항력은 다음 날인 거니까 후순위 전혀 문제가 없다. 자, 이건 아파트는 여기 있는데 기본적으로 인천 1호선 백운역에서 도보로 뭐 한 5분 10분 거리 이내 역세권이고요. 부평공원이 멀지 않고 뒤에 부영공원도 있고 근처에 초등학교, 사실상 초품아라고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여기 인천 1호선, 그다음에 1호선의 부평역 더블 역세권에서도 뭐 멀지 않다. 전반적으로 괜찮다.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8월 25일자 근저당권. 전입신고가 같은 날, 그러면 대항력은 다음 날 0시니까 전혀 문제가 없다. 특별히 커멘트가 없으니까 권리상의 문제는 특별하게 없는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뭐 하면 됩니까? 네, 현장이 중요하다. 임장 중요하죠. 지역 분석과 물건 분석. 자, 이 아파트는 5월, 4월 달에 한 4억 5천까지 찍었다가 최근에는 3억 1천만 원까지. 그래서 중요한 것은 현장에 가서 직접 실거래가, 매도가, 매수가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해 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만약에 현재 시세랑 최저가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난다면 한 번 더 유찰돼서 더욱 싸게 낙찰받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 꼭 기억해 두기를 기대합니다. 어쨌거나 여러분 경매 투자 본인의 실력, 자생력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자, 앞으로도 경매 물건들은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도 많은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인천에서 재건축이 기대되는 아파트 두 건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쨌거나 현장에서 다시 한번 중개사무소 등을 통해서 재건축이 어떻게 또 진행되고 있는지, 그런 이야기는 또 나오고 있는지, 뭐 관리사무소, 그 다음에 현재 시세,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해서 어쨌거나 경매인 거니까 일단 시세보다는 못해도 한 10에서 20% 이상은 싸게 낙찰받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야만 추후 가격 하락에 대한 리스크도 회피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꼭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번에도 알짜배기 경매 물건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는 여러분 뭐라고요? 경매 탈탈탈.